진짜 포기했었는데 폰세가 와서 불펜장 가는 거 보고 아 이거는 그냥 뭐 이제 틀어막기 들어가겠구나.
어. 음.
4점 너무 크잖아 솔직하게.
음.
그거하고 내 혼자 진짜 야 쓰리는 딱 맞고 태인아 고생했다 진짜 네 원망 안 한다 하면서 아무도 진짜 고생했다 하면서 혼자 이제 시즌 마무리를 마음속으로 이래 하고 있었어. 6회에 갑자기 황준서가 또 올라오는 기라.
준서 좋아하잖아. 준서.
그러니까 이건 뭐지? 하면서 <laughs> 우리 1번부터인데 타순도 좋아.
어.
황준서가 여기서 올라온다고? 하면서 근데 조동희가 김지찬한테 약해요. 그래가지고 아 황준서가 올라오는갑다.
음.
제 뭐고 3루타 맞았잖아. 3루타 맞는데도 저 뭐고 황준서를 안 내리더라고.
음.
안 내리고 김성윤이한테는 조동희가 타수 무안탄가 그래갖고 난 조동욱이 당연히 올릴 줄 알았는데 그냥 가대? 근데 또 뭐 볼넷 주고 그래도 안 내려. 구자욱인데. 야, 난 그때 좀 이상하다 생각해서 진짜 이거 좀 왜 이러지? 우리한테 왜 이렇게 희망 고문을 주지? 김경문 왜 이래 운영하지? 이상했어요 솔직히. 난 상대팀인데도 너무 고맙더라고.
음.
구자욱이 또 적시타 때렸잖아. 구자욱이 적시타 때리고 이제 그때 바꿨는데 난 그때 진짜로 뭐 폰세나 주현상이나 올라올 줄 알았어요. 왜냐하면 이제 한 방 맞으면 동점이니까.
그렇지. 응.
한 방 맞으면 동점이니까. 요서는 나 8회 올릴라 했단 말은 뭐 경기 끝나고 들었는데. 근데 그런 거는 상황에 따라서 뭐 일단 맞고 봐야지. 그런데 또 그 다음에 또 누구 올라섰지? 아, 김서현. 김서현 올라오길래 이거 뭐야? 이거 희망 있는데? 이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. 그리고 이제 뭐 디아즈는 뭐 땅볼 쳤는데 김영웅이가 홈런 빡 치길래 야 이거 진짜 김경문한테 너무 고맙더라고 진짜. 이거는 거의 그냥 이게 한국 시리즈 오늘 진출 확정하는 게였는데 김경문이가 만들어줬다고 봐야 돼요. 운영 자체가. 내가 상대팀인데도 계속 그런 식으로 느끼지더라고. 그리고 동점 되고 난 다음부터도 나는 이제 이게 투수 운영하는 게 솔직히 이해가 안 갔거든요. 한성혁이가 저 뭐고 결과적으로 뭐 전병우 4-4구 보내고 맞기는 했는데 전병우 맞췄을 때 보통 뭐 박진만 했으면 분명히 바로 바꿨을 거예요 그거. 2사 만루였잖아. 올라오자마자 첫 구가 공이 빠졌는데 무조건 나는 그때는 저 뭐 바꾸겠다. 이제 드디어 뭐 주현상이나 폰세가 올라오겠다 이 생각했는데 야 그래도 안 바꾸더라고. 그 결과적으로 뭐 맞긴 막았지만은 그게 난 운영이 이해가 안 갔어요 솔직히. 상대편인데. 그 다음에도 한승희가 그대로 올라왔어요 7회. 그래도 볼넷 볼넷 줬잖아. 구자욱 못 맞추고 디아즈 볼넷 주고. 근데도 안 바꿨잖아 형님. 이게 말이 돼요? 나는 이건 진짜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. 구자욱 몸 맞추고 디아즈 볼넷 줬는데 김영웅 상대에서 또 안 내리더라고. 나는 이 생각이 있어요 진짜. 이 김경문이가 이 상황에서 코리안 시리즈 1차전 생각하나? 왜 폰세를 아낄라 하나? 갈등하는 느낌 드는 거 있잖아, 형님. 이숭용이가 저 뭐고 조병이 아끼다가 똥 됐잖아. 플레이오프, 아니, 준풀 4차전에서. 그런 느낌이 딱 들더라고. 왜 안 쓰지? 우리야 thank you인데. 안 바꾸길래 나는 그냥 너무 좋더라고, 진짜.